사진 이거 제가 이거 비디오를 이거 비디오를 일단 찍어야 되니까 사진을
저기 갖고 다니세요.
저기야 수비.
좋잖아.
너 이거
당당하게 하죠.
아니 잘 찍어야 돼. 자, 여러 카드.
깜빡해라.
차렷.
자기들도 웃어.
누워있네 낮고 천한 저 외양 가난에 하나님 우리를 위해 보내신 큰 사랑의 선물 그 별 하나 비전한다. 세상의 소망 가득 싣고서 찬란한 빛을 발한다. 높은 하늘에는 영광, 이 땅에 참된 평화라. 놀라운 이야기라 성탄의 소식.
하늘에가 들려온다.
기쁨의 소식 가득 싣고서 천사의 노래 울려 퍼진다. 구주 탄생의 이야기. 높은 하늘에는 영광, 이 땅에 참된 평화라. 놀라운 이야기라 성탄의 소식.
그 아기는 순결하며 평화의 왕이 되신 주로다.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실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라.
앵콜 준비 안 한 줄 아시고 앵콜 하신 거죠? 근데 우리 뒤에 남자분들께서는 앵콜 하니까 한 번 더 할까 하고 안 내려갈까? 안 내려가 내려가 이렇게. 특히 조장로님 이렇게 하시려다가 이게 굉장히 흐뭇해 하시는 그죠? 근데 저는 처음에 할 때 무슨 총 쏘는 줄 알았어요. 막 뻥뻥뻥 계속 남자들 뒤에서 이러고 있고. 예. 예. 정명지 집사님 홍일점입니까? 꼭 한 팀에 한 분씩 모자 쓰는 겁니까? 예. 아주 잘 어울리셨습니다. 굿이었습니다.
사진 좀 찍으실래요?
자, 사진이요? 많이 찍었어요. 확인해 보세요. 네, 많이 찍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